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최근 카카오 주가가 연이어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7일부터 15일 오늘까지 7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15일 사상 처음으로 유가증권시장 시가총액 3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15일 카카오는 14만 4,500원 최고가를 기록하며 장을 마쳤고 시가총액 64조 1,478억 원이 되었습니다. 반면 네이버는 38만 7천원에 장을 마쳤고 시가총액 63조 5,699억 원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카카오가 네이버를 밀어내고 시가총액 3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앞서 카카오는 지난 4월 15일 주식 5분의 1 액면 분할 결정을 통해 발행 주식수가 8,870만 4,620주에서 4억 4,352만 3,100주로 늘어났습니다. 주가는 50만원대에서 10만원대로 낮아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카카오가 주가가 낮아진 덕분에 진입장벽이 낮아지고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회사들 성장 모멘텀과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라는 분석입니다. 이날 카카오는 카카오커머스와 합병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련 안건은 다가오는 6월 22일 이사회를 개최해서 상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박지원 교보증권연구원은 카카오가 카카오커머스를 100% 흡수 합병한다면 향후 카카오톡 내 커머스 확장 측면에서 사업상 시너지가 발생할 것이라며 이를 통해 광고 사업 부문과 커머스 사업 부문의 시너지 효과가 가능하며 향후 커머스 어플로서의 카카오톡 발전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황현준 DB금융투자증권연구원은 현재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 상장을 추진 중인 가운데 자회사 상장 모멘텀도 눈여겨볼 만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카카오 주가가 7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4월 5대1 액면 분할 이후 진입장벽이 낮아지며 거래량이 증가하고 또 자회사들 성장 모멘텀과 상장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7거래일 연속 상승세가 내일도 계속 이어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